저 아들은 상당히 가능지향적인 사람이야. 허경영이란 그 에너지와 가능지향적인 아들의 생각이, 아버지가 아무리 불행한 일이 일어나도 가족은 회복돼, 회복되는 거야.
예, 노병현님.
수술에 들어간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너무 놀라 경황이 없는데 옆에서 듣고 계시던 나정숙 천사님은 빨리 신인님께 축복을 받자고 하였습니다. 제 어려운
돌배 따다가 사다리에서 떨어졌네.
형편을 아시고 나정숙님은 축복금을 전해주셨고 제 아내는 축복금을 들고 하늘궁으로 갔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전남 광양 서울병원으로 향했습니다. 제 아내는 나정숙님과 이영숙, 백선호님의 도움으로 허경영 신인님을 기다림 없이 신속히 아련했습니다. 그리고 신인님께서는 말씀하시길, 축복 들어가라. 수술이 잘 될 거야. 수명도 백 세 이상 살 것이니 너무 걱정 말아라. 아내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갑자기 걱정과 불안으로 가득했던 머릿속은 점점 안심이 되었습니다. 저는 일찍이 축복의 효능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아내 건강 문제, 아내와 갈등, 부동산 문제, 일자리 문제, 빚 문제, 자녀 문제, 지금은 모두 해결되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큰 기적이 있으리라 확신했습니다. 저는 네 시간 이상 차를 타고 전남 광양 서울병원에 도착하였습니다. 도착하니 수술이 끝난 아버지는 중환자실에 의식이 없었고 걸을 수 없었습니다. 오른쪽 머리뼈를 절개하여 움푹 들어가 있었고 붕대로 머리를 감아 마치 미라처럼 보였습니다. 가족들은 보고 있자니 탄식만 나왔습니다. 수술이 잘 돼야 회복하는데 며칠 후 머리에 염증이 생겨 봉합했던 머리를 다시 절개하고 며칠이 지나 상처가 아물 때쯤 또 머리에 물이 차올라 머리를 다시 열어 제거 수술을 하고 보는 가족도 힘들지만 아버지는 중환자실에서 너무 힘들어하셨습니다. 어머니는 거동도 못하고 말씀도 못하시는 아버지 모습을 보시고 이래서 사람이 되겠냐? 한탄하며 울먹이셨습니다. 제 아버지는 칠십 평생을 살면서 젊어서 돈 벌겠다고 독일로 나가 팔 년간 독일 광부로 일하시고 거기서 번 돈으로 농촌에 집을 짓고 농지를 사서 지금껏 성실하게 땀 흘리며 술 한 잔, 담배 한 모금 안 하시면서 긴 세월을 일만 하셨는데 이제 평안하실 연세에 병상에서 지내실 것 같아 효도 한 번 못한 제 자신이 원망스러웠습니다. 저는 눈만 뜨시면 꼭 일어나 걷게 하리라 다짐했습니다. 저는 태권도를 전공하였기에 아버지 간병과 재활치료를 자처했습니다. 그리고 말 못하는 아버지 머리에, 목에, 팔에, 다리에 허경영 신인님 스티커를 부착했습니다.
이어폰으로 허경영 강연도 들려주었습니다. 그리고 밤낮으로 재활운동을 시켰고 식사도 무조건 안 남기고 드시게 했습니다. 그 결과 한 달 만에 놀라운 역사가 생겼습니다. 죽을 드시던 분이 일반 식사를 드시기 시작했고 편마비 증상을 보이던 팔과 다리가 움직이며 조금씩 걸을 수 있었으며 말씀도 잘 못하시던 분이 정확히 말씀을 하시게 된 것입니다. 병문안을 오던 가족 친지 지인들은 기뻐하셨고 우리는 세 달 만에 퇴원하여 집에서 자전거 운동, 스쿼트, 걷기 운동, 팔 운동, 전신운동기구, 마사지, 부항기 모든 기구를 갖추고 집에서 간병과 재활을 했습니다. 지속한 지 삼 개월이 지나자 스스로 화장실 이용이 가능하셨고 또 삼 개월이 지나자 트럭을 운전하시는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단 구 개월 만에 정상에 가깝게 돌아오신 것입니다. 지금은 농장을 운영하시며 소소히 일하고 계십니다. 저는 이 모든 역사가 허경영 신인님의 놀라운 축복과 천사에너지 덕분이라고 확신합니다. 저희 가족은 눈물과 슬픔 바다에서 이제는 웃음으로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저희 가족은 모두 축복을 받았고 전신갑주를 입었기에 그 어떠한 고난과 시련도 이겨낼 수 있을 거라 확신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간이 해결 불가능한 일들을 축복을 통해 억울하고 힘든 시련과 고난을 이겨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자리를 빌어 축복의 도움을 주신 나정숙 은평 영성센터장님께 감사드리고 단 하루도 쉬지 않고 인류 구원과 지상낙원을 위해 희생과 헌신하시는 만물을 주관하시는 허경영 신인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저 아들은 상당히 가능지향적인 사람이야. 이 불가능지향적이고 문제지향적인 사람은 중간에 좌절할 수가 있는 게 문제점이야. 알았죠? 가능지향적인 거는 항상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아이고 우리 아버지는 틀렸어, 이렇게 불가능을 자꾸 머릿속에 암기를 하면은 아버지가 못해, 못 깨어나. 알겠죠? 허경영이란 그 에너지와 가능지향적인 아들의 생각이 아버지가 아무리 불행한 일이 일어나도 가족은 회복돼. 회복되는 거야. 그, 여러분 돌배가 뭔지 아나요?
긴급한 전화를 받았습니다.
어, 돌배는 옛날 배야.
아버지께서 돌배를 따다가 사다리에서 떨어지셨는데 뇌출혈이 발...
배가 요만해. 근데 돌배 맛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 우리 시골에서는 그 돌배 나무가 있으면 나무가 닳아 없을 정도로 돌배를 사람들이 따먹으려고 난리가 했어. 배나무가 별로 없으니까. 아, 그 경남 진주에는 돌배나무가 많아. 그래서 돌배를 어릴 때 돌배나무에 가서 침만 생긴 게 한두 번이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내가 어릴 때 왜 배나무에 못 올라갔겠어요? 얘는 뭐 돌배나무는 커요. 높아요 또. 그게 특징이야. 이 시골 배 이런 배들 보니까 배가 나무가 작더구만. 근데 돌배나무는 감나무보다 큰 거야. 그래가지고 거기를 올라가려면은요 힘이 들어서 항상 돌배만 쳐다보고 침을 흘리고.
<laughs> 우리는 올라갈 수가 없어요. 어, 내 초등학교 때 그거 못 올라갑니다. 진짜 떨어져요. 또 돌배나무가 대나무 밭에 있는데, 대밭에 돌배나무가 이렇게 있는데, 대나무가 높으니까 돌배나무도 높이 올라가 버린 거야. 서로 경쟁을 한 거지. 근데 그 돌배를 나중에 딸 때 먹어보니까 완전 꿀맛이야. 그러니까 그 작년에 돌배 맛을 봤기 때문에 돌배나무 밑에 가면 부동자세. <laughs> 못 올라가. 아무도 안 따줘요. 어, 그런 시절이 있었어. 근데 거기서 저 아버지가 떨어졌네. 그 나는 안 올라가기 잘했죠. <laughs> 아, 참, 그 돌배나무가 생각나네.
체험 사례 올립니다. 부천 강성자. 제가 오른쪽 팔목부터 손가락 마디마디까지 아팠던 사례입니다. 직업이 미용사이다 보니 손을 많이 쓰니까 어깨부터 손가락 끝까지 안 아픈 곳이 없었는데 자다가도 손목에 바늘로 찌르듯이 통증이 오면 울다가 자고 허경영 외치고 그렇게 오 개월가량 아파오다가 요즘에 나도 모르게 신기하게도 손목이 아프지 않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병원에 달려가고 싶기도 했지만 신이님의 에너지만 끝까지 믿고 참고 견뎌내니 좋은 결과 온 것 같습니다. 에너지는 한 달에 세 번 정도는 하늘궁 가서 받고 아무튼 신이님을 많이 만나게 되면 좋아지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신이님의 강연 말씀 중에 고통을 인내해야 행복이 온다는 섭리의 말씀 명심하고 살겠습니다. 신이님을 알아보고 깜깜하고 고통스러웠던 내 인생, 다시 태어난 제이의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의 아버지 천신님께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